쇼비지스와 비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에스파가 에스파 마이 퍼스트 페이지 무대인사 비하인드를 공개한 가운데 카리나를 향한 악성 코멘트가 쏟아지고 있다. 지난 28일 에스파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에스파 마이 퍼스트 페이지 무대인사 비하인드 영상이 게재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에스파 멤버들이 첫 영화 무대인사에 참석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멤버들은 영화를 관람하기 위해 팬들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이번 영상에는 부정적인 코멘트가 많았습니다. 이는 영상이 열애를 공식 인정한 다음 날에 공개되었으며 팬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일부 팬들은 최근 이재욱과의 열애를 공식 인정한 카리나를 비난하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이들은 멤버가 팬보다 사랑을 선택했으니 책임을 져야 한다. 카리나가 1년 만에 많이 변했다. 스케줄이 겹쳐도 어떻게 바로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까? 리더가 팀을 이렇게 이끌다니 안타깝다. 카리나는 팬들을 배신했다. 다른 멤버들은 무엇을 잘못했나? 열애설 후에도 다른 멤버들에게 관심이 가지 않는 것이 불공평하다. 영상이 아무렇지 않게 올라와서 분노한다. 리더 자리에서 물러나야 한다. 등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지난 27일 디스패치는 이재욱과 카리나가 데이트 중인 사진을 공개하며 두 사람이 열애 중임을 보도했습니다. 이재욱과 카리나의 지인들은 첫눈에 반했다는 말이 맞는 것 같다. 패션쇼에서 처음 만난 순간부터 사랑에 빠졌다. 고전했습니다. 이재욱과 카리나는 지난달 14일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린 프라다 패션쇼에 함께 참석했습니다. 그들은 프론트로우에서 함께 앉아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날 이재욱은 카리나와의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이재욱 소속사 CJS 엔터테인먼트는 이재욱과 카리나는 이제 알아가는 단계라며 배우가 촬영 중이고 사생활인 만큼 따뜻한 시선으로 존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카리나의 소속사 SM 엔터테인먼트 측 역시 이제 알아가는 중이라며 둘의 열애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카리나와의 연애, 이재욱 측 비방과 악의적 모욕, 강력한 법적 대응. 배우 이재욱 25 측이 악플에 대응하여 강력한 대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룹 에스파 멤버 카리나, 본명 유지민 23과의 연애 사실이 공개된 이후 악플과 근거 없는 루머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29일 이재욱 소속사 CJS 스튜디오는 이재욱의 사생활에 대한 보도 이후 온라인에서 배우를 비방하고 허위 사실을 포함한 악의적 의도의 모욕적인 게시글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심각한 인격권 침해로 당사는 법적 대응을 진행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이제 알아가는 단계이며 배우가 촬영 중이고 사생활인 만큼 따뜻한 시선으로 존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카리나의 소속사 SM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도 두 사람은 이제 알아가는 중입니다. 라며 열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이재욱과 카리나의 열애는 디스패치의 보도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이 매체는 두 사람이 성형식 브랜드 촬영장에서 만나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사건은 축하할 만한 연애이지만 후폭풍은 여전히 큽니다. 4세대 걸그룹 대표 비주얼로 꼽히는 카리나의 인기 팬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재욱에 대한 악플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